아, 이거 누가 번역했어? 번역 누가 한 거야? 안 돼, 아직 포기하지 마. 여기는 또 안 돼를 잘 썼어요. 왜 저기는 안 돼를 못 쓰고 여기는 또 잘 썼어? 이것도 뭐 50, 50 픽돌이야? 맞춤법도 픽돌이니? 맞춤법마저 장기백을 봐야 돼? 아, 번갈아 쓰면 반은 맞다고? 아, 어떤 게 맞는지 모르니까 둘 다 틀리느니 그냥 반만 틀리는 게 낫다. 오, 그러면은 실수 같아 보이니까 천재인데? 위험했다고? 이 꿈속에서는 힘도 뺏기고 작은 고양이로 변신까지 당할 줄이야. 그치만 사쿠라가 포기하지 않은 덕분에 내가 힘을 되찾을 수 있게 된 것 같아. 이제 내가 이 꿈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줄 차례네. 희망의 비지. 희망의 비지? 어둠을 조금씩 밀어내기? <laughs> 아. <laughs> 조금씩 밀어내기 시작했다. 아, 야, 이건 진짜 개그네. <laughs> 이자만은 안 된다. 우리 이거 빚 얼마나 줬어? 과몰입 방지. <laughs> 채무자 이름 희망이? 나중에 갚아. <laughs> 대출 third. 붕괴되는 게 우리의 크레딧이었어. 우리의 신용이 붕괴되는 거였어. <laughs> 미니님 발음을 왜 그렇게 해야 했는데 진짜 비지네. 아, 나는 있는 그대로 읽었을 뿐이에요. 저는 읽으면서 이해를 했을 뿐이었는데 뭔가 잘못돼가지고 봤더니 비지였을 뿐이었어. 전 억울합니다.